그 마지막 주제인데요. 요즘에도 그 주일 예배가 코로나 이후로 온라인으로 많이 대체가 되는 경우도 있고, 주일 예배 나오지 못하는 경우에 주중 예배로 이제 주일 예배를 대체하는 경우가 있는데, 저희가 주일 예배를 꼭 드려야 하는지 이게 좀 궁금합니다.
어, 주일 예배는 반드시 드려야 됩니다. 이유는 뭐냐면 공동체성입니다. 네, 공교회성이라고 우리 흔히 말하는데요. 우리 각자는 각자의 비전이 있죠. My way가 있습니다.
음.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구속사라고 하는 인류 전체를 구원하는 그 역사의 흐름 속에 우리 교회는 이 시대를 맞이하는 하나의 줄기로 나오는 것이고, 그 교회의 줄기 속에 또다시 나는 또 다른 줄기가 지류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속사와 내 개인의 역사가 연결될 수 있는 지점이 교회 공동체의 역사입니다. 이 공교회성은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시대의 사명을 더 온전하고 완벽하게 만들 수 있게 하는 방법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가 이 시대에 해야 되는 일들을 교회 전체가 그 방향을 갖고 미션을 갖고 비전을 갖고 도전하게 되고, 그 일에 우리 각자가 연결되게 됐을 때 내가 해야 될 사명과 교회로서 할 수 있는 사명이 함께 연결이 되면서 이것은 온 인류를 구원하는 역사와 또 연결되면서 우리 이 공교의 예배는 우리를 성장하게 합니다.
음.
우리의 인식을 넓히게 하고 또 우리의 삶을 넓히게 해서 나에게 좁혀져 있는 폐쇄적인 나를 좀 더 더 넓은 시야를 갖게 하고 그 일에 동참하게 해서 내 개인의 사명뿐만 아니라 이 시대와 또 이 도시와 나라와 민족, 이것에 대한 지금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게 하는 원동력, 그 방법으로 이 공예배가 꼭 필요하기 때문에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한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이 공예배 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주일에 예배 드리는 거 되게 중요한데 어떤 예배를 드려야 될까요? 예를 들어서 뭐 전통적인 클래식 예배 아니면 현대적인 컨템포러리 예배, 다양한 스타일이 있는데요. 어떤 예배가 더 좋은 예배일까요?
무엇이 좀 좋으냐, 무엇이 더 영적이냐라고 하는 것의 초점은 동기와 목적이에요. 형식에 있지 않아요. 대부분 한국교회가 드리고 있는 그 예배는 성공회에서 나온 예배 형태를 갖고 있거든요. 땡 치고 찬송가 부르고 교독문하고 뭐 이런 형태의 예배입니다. 자, 그 예배가 잘못됐나요? 아니요. 그 예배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은 그 예배에 참여해도 됩니다. 그러면 또 막 그 전자 음악을 틀고 막 조명을 켜고 이런 예배는 잘못된 건가요? 아니죠. 중요한 건 전통적인 예배를 드리느냐, 현대적 예배를 드리느냐가 아니라 그 예배 드리는 자의 동기와 목적이 주님을 향한 사랑이냐, 주님을 정말 향하여 감사의 마음, 영광을 돌리고 싶은 마음, 거기에서 나왔다고 한다면 어떤 형태든 괜찮다. 근데 현대사회가, 한국교회가 너무나 세대와 세대의 문화가 차이가 있다 보니까 시티미션 교회는 일부 예배는 전통적 예배 형태를 가지고 예배를 드립니다. 아, 난 그렇게 예배 드리는 것이 좋겠다. 아, 그 예배 드려도 됩니다. 또 이 부 예배는 좀 열려져 있고 삼 부 예배는 더 열려져 있는 그런 현대적인 예배죠.
아, 그렇게 예배를 어, 또 참여할 수도 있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예배를 드리느냐, 그것은 내가 주님 앞에 동기와 목적이 주님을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데 있어서 가장 합당한 예배를 선택하셔서 드리면 되는 겁니다. 중요한 건 신령과 진정의 예배입니다.
주일예배 굉장히 중요하고, 네, 동기와 목적이 굉장히 중요한, 형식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런 부분에서 혹시 주중에 더 새벽 예배 드리고 수요일날 기도하고 그다음에 흩어져서 미션처치 가족 예배 드리고 이렇게 하면은 하나님께 복을 더 받나요?
복은 이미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그 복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건 영생의 복이고요. 그것은 영원한 복이에요. 그 복이 우리 안에 있고 이 복을 누리느냐 누리지 못하느냐에 달려있는 거예요. 왜 우리가 주중 예배를 드려야 되느냐? 왜 우리가 주일에 이렇게 공예배를 드리느냐? 그 복이 이게 우러나와야 돼요. 통로가 필요한 거예요. 그런 면에서 예배는 너무, 너무 중요한 거죠. 이것은 이 물리적인 시간과 공간 안에 바로 비물리적인 영적인 그 보화들이 쏟아져 나오는 땅에서 하늘을 경험할 수 있는 통로가 예배인 거거든요. 우리는 룸처치, 룸에 들어가서 그 예배를 드리면 작은 방이지만 그것은 천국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천국을 경험할 때 그 여운으로 하루를 살아가는 거죠. 또 어, 금요일 저녁에 가족들이 한번 모여서 같이 온 가족들이 예배를 드리게 되면 그 순간 육적인 가족이 영적인 가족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육적으로 모든 대화가 이루어졌던 사람들이 영적인 대화가 되는 순간 그 가정은 그야말로 하늘의 복을 누리게 되는, 한 주간 감사했던 얘기를 나누고 또 한 주간 살아갈 삶에 대해서 기도를 나누게 되는 순간 이제 이것은 더 이상 육적인 가족이 아니라 영적인 천국의 가족이 되는, 여러분 그렇게 됐을 때 가족들의 일주일이 힘이 나고 또 아침에 보고 저녁에 봤을 때 가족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거죠. 주일날에 주일 예배를 통해 온 공동체가 그것을 집단적으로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천국을 누리게 되고 그 영으로 육 일을 살게 되는 겁니다. 자, 그 중간에 리더들은 한 번 더 힘을 얻어야 되니까 수요일날에 오전과 저녁에 한 번 더 주님 favor, 은총을 받고 또 한 번 힘을 얻습니다. 그리고 금요일날에 그 힘으로 내가 가족들과 이웃들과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여러분 그래서 어, 우리는 복을 더 받느냐? 이미 복은 받았습니다. 그 복을 누릴 수 있는, 흘려보낼 수 있는 통로가 필요하다. 그게 바로 주중의 예배이고 공예배이다.
목사님의 예배의 정의를 저는 이렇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예배란 우리에게 주어진 복의 통로이다.
네.
저희 이름을 참 잘 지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예배에 관련해서, 교회에 관련해서 지피티한테 물어보지 마시고 이큐티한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언제든지 질문과 댓글은 환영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